어?
어? 안 해?
오니?
야, 이 빡대가리 새끼야, 저거 마킹 짓게 됐다고.
<laughs>
내가 말했잖아! 내가 아까!
<laughs> 어 깜짝이야.
아니 개새.
아니 나 진짜 몰랐어. 제가 총을 쏠 때 싫어요 안 돼요를 하셨나요?
씨발 한 반에 헤드 냈잖아요.
두 발 쐈습니다 저는. 그 첫 번째 한 발에서 싫어요 안 돼요를 하지 않으셨다면 저희는 도와드릴 수가 없습니다.
야, 초탄에 헤드를 날렸잖아. 씨발아. 그러고 두 발을 쏜 거고.
하세기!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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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아!
하세기!
미친놈.
Toilet grenade!
리전 있음. 사운드 들 Sound of Music. 어.
아, 서울 더 라시
어. 서울 사이버 대학을 다니고.
서울 사이버 대학을 다니고.
사이버 대학을 다니고. <laughs> 하드 브리치 한번 해야겠다. 하드 브리치.
하드 피처 누나.
나 죽어.
슈바티가 너무
<laughs> 야밤에 뭐하는 짓이야, 씨발.
설명이 안 돼. 뭐 어떤 병신이 납치할 때 존나 팔찌만 흘리고 가 영화도 아니고.
얘들아, 칼리 총소리 난다.
칼컷.
어!
뭐야 이 돈가스.
가자.
똥가루 간다 두레부트.
내 창문 원래 거기서 딴 거 평소에 걔가 없던 애야.
Heroes never die.
아! 그거!
어, 방어팀이 쓰기에 장탄수가 너무 적어.
야, 이, 야, 김대현, 네가 지금 사용하는 캐릭터 인순이 아니냐?
좀 적긴 함.
<laughs> 씨발 개 닮았네.
이거 인순이인데 그냥? 나 요즘 인순이.
유비 버림받은 자식. 레알 개 똑같아.
Complete mission.
다른 알리비 홀로일 가능성은 생각 못 해봤을까?
진짜네?
오니?
여기 서 있어 보다니까?
여기?
어 여기.
아, 니가 트위치라는 걸 까먹었어.
너한테 주면 끝까지 한테 죽지.
어?
그냥 이거는 화생총이잖아.
뭐야? 어?
어? 내 머리를 뚫으려고 했구나, 이 사악한.
반동이 실패했다.
반동이다! 전진해! 전진해! 전진!